네, 제주 스위스 조촌마을의 이 노출시계입니다. 양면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전원 여기 있죠?
네.
요거 올려놨고요. 여기다 걸어서 이제 했고요. 이게 이제 위에 시계고 이게 아래 시계입니다. 요건 이제 타이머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가 지피에스 시계예요. 두 시 삼십삼 분 나오죠.
네.
여기도 똑같이 아래쪽도요. 이거는 지피에스로 작동하기 때문에요. 항상 그 시간이 나와야 돼요. 현재 시간이. 그게 틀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파워, 파워 스위치입니다. 두 개 다. 그 다음에 요건 바깥의 시계를 조정할 때 쓰는 겁니다. 지금 아까 두 시 삼십 분에다 제가 세팅해 놨거든요. 요것도 두 시 삼십 분인가요? 네, 세팅해 놨고. 여기 이렇게 세팅해 놓고 이제 맞출 때는 이제 올리면 되는 겁니다. 지금 삼십삼 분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거 올리면요, 그냥 가요. 지금 이제 삼십사 분에서 이제 멈춰 있어요. 그러면 이제 조정이 끝나잖아요. 이렇게 놔도 자동으로 추적이 돼요, 되기는. 근데 안전하게 쓰시려면 일 분씩 보내기로 해줘야 뭐 변동사항이나 에러 나와도 항상 일정하게 공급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초제로를 정기적으로 시켜줘요. 그러니까 안전합니다. 자, 요거도 이렇게 올려볼게요. 아래쪽도 추적 장치에 의해서 이제 움직여주는 거예요.
추적?
예, 자동으로 그냥 현재 시간을 맞춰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시계를 아까 더 돌려놨을 거예요. 자, 일단 요걸 보시면 이제 요거 타이머는요, 어, 아시죠? 일몰점등, 열두 시 소등, 이 번 누르면 되고, 이건 지금 제가 사용자 소등을 맞춰놨거든요. 일몰점등은 이제 사계절 이제 해가 떨어졌을 때 작동하고요. 사용자 소등은 내가 여섯 시로 해놨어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는 또, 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